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샬롬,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월 십사일 이른 아침 은총 출발하겠습니다. 우리 고백 기도합시다. 항상 기뻐하자, 쉬지 말고 기도하자, 범사에 감사하자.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오늘도 주와 함께 훨훨 날아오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우리는 산상수훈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산상수훈 가운데 팔복, 팔복은 십계명의 구도를 가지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십계명의 구조. 십계명의 구조는 앞에 첫 번째 돌판은 하나님에 관하여, 두 번째 돌판은 사람들과의 관계에 관하여 라고 <coughs> 말씀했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의 첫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 그랬습니다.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으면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할 수 없다. 그런 이야기죠. 특별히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이런 말씀을 하나님 말씀인 줄 붙들고 세상 사람들의 가치 기준에 따라서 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효도를 다해야 된다. 자, 그리고 우리 팔복 가운데 첫 번째는 네 가지는 하나님에 관하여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우리의 삶에 다른 대안이 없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더 원함이 없으라. 우리는 근데 예수님도 믿고 다른 것도 믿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역사 가운데 단 한 번도 하나님을 안 믿은 적이 없습니다. 다 믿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도 믿고 우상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재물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명예도 믿고, 하나님도 믿고 바알과 아세라도 믿고 그랬던 겁니다. 양다리를 걸친 거죠. <coughs> 이것을 보고 두 마음을 품은 자다. 하나님 굉장히 섭섭해 하시죠. 그게 이제 팔복 가운데 전반의 네 개입니다. 뒤에 이제 두 번째 돌판의 개념으로서 사람과의 관계에서 나오는 팔복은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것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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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를 베푸는 거, 자비를 베푸는 거, 그리고 어, 용서하는 거, 이 모든 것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공동체를 유지하는 것은 깨끗한 삶을 사는 게 아니고 용서하고 긍휼을 베풀 때 공동체가 하나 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얼마나 많은 실수를 합니까? 어른들도 또 얼마나 많은 잘못을 합니까? 그런데 용서가 없고 긍휼이 없으면 공동체, 어떤 공동체도 유지가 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긍휼, 긍휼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이 이 땅에 투영되는 거죠. 긍휼을 통하여 이 세상도, 직장도, 학교도, 가정도, 심지어는 내 안에 있는 내 마음도 유지가 되는 겁니다. 긍휼. 그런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긍휼. 그 다음에는 마음이 청결한 자, 마음이 청결한 자. 그 다음에 오늘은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화평케 하는 자, 화목케 하는 것. 화평케 한다는 것은 평화를 만들어간다. 평화를 심는 사람들, 피스메이커죠. 화평케 하는 자들이 복이 있다 그 말이 아니고 여러분들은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 세상은 화평케 될 것입니다. 그런 이야기죠. <clears throat> 여러분, 우리 코로나십구를 지나면서 깨달은 것이 뭐냐면, 뭐 우리 교회도 경험을 했잖아요. 코로나 초기에. 비율적으로 엄청나게 우리가 코로나에 확진이 되었습니다. 또 확진, 그 다음에 또 격리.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이 병이 들면 나도 자유로울 수가 없다 하는 겁니다. 한 사람이 병이 들면 나도 자유로울 수가 없다. 그래서 우리가 공공의 선을 어떻게 구현해야 되는가 하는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공공의 선. 어, 시중에 나온 책 가운데 좀 굉장히 어렵고 분량이 두꺼운 책 가운데 사피엔스, 유발 어, 하라리인가요? 어, 그 사피엔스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 가운데 내용 중에 하나가 이런 심각한 전염병, 감염병은 농경사회를 하면서부터 왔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농경사회 하면은 누구랑 살아야 됩니까? 소, 말, 돼지, 닭, 뭐 짐승과 함께 살아야 되잖아요. 그걸 함께 살면서 짐승으로부터 오는 감염병, 종간 이동이 이루어졌다. 메르스, 낙타한테서 왔죠. 낙타. 또 조루, 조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상당히 또 일리가 있는 것 같아요. 어쨌든 우리는 타인의 질병이 나와 연관이 있다 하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공공의 선을 항상 추구해야 됩니다. 공공의 선을 어떻게 추구해야 됩니까? 화평케 하는 겁니다. 화평케. 로마 당시, 예수님이 지금 오셨던 당시, 로마 당시에는 <clears throat> 최고의 철학이 뭐냐 그러면 팍스 로마입니다. 팍스 로마. 평화의 로마. 평화의 로마. 근데 그 평화는 화평케 하는 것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고 힘과 물리, 폭력, 억압 이런 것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화입니다. 여러분, 북한에 데모하는 거 봤습니까? <clears throat> 북한의 평양에서 뭐 광화문 같은 검찰청 앞에서 촛불 들고 태극기 들고 하는 시위를 본 적이 있습니까? 없죠. 그럼 북한이 평화로운 단체인가요? 아니죠. 힘과 물리에 의해서 강제적으로 만들어진 그런 거죠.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이 당시에 오셔서 그런 힘과 물리와 억압에 의해서 만들어진 평화가 아니라 내 자신을 쳐서 나를 희생시켜서 화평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을 설교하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의 가치관과 완전히 반대되는 개념입니다.
무자비하게 억압을 해서 꼼짝 못하게 가지고 평화를 만드는 그 당시에 예수님은 친히 십자가를 지시면서 평화를 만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평케 하는 자다. 자신이 친히 희생 제물이 되시면서 화목 제물이 되시면서 평화를 우리 가운데 주신 겁니다. 이것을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의 본질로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화평케 하다는 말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구약의 레위기에서 나왔는데요. 나중에 한번 성경을 찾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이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 절 보면 이제 하나님 앞에 화목 제물을 드리잖아요. 제물을 다 드리고 나면은 특징이 뭐냐면 이 화목 제물을 제사 드리고 나면 그날에 다 먹어야 됩니다. 그날에. 그날에 다 먹어야 됩니다. 서운한 것은 한 이튿날까지 가는데 그날에 다 먹어야 되는데 소가 한 마리 한 오백 킬로그램쯤 되거든요. 여러분 뭐 백 그램 일 인분, 좀 백오십 그램에 과거에는 한 이백 그램 일 인분 했거든요. 여러분 한 오 인분 혼자서 드실 수 있습니까? 그러면 사 인 가족을 기준으로 잡고 많이 잡아서 십 인을 한 가족으로 잡고 열 명이 오백 킬로그램이 되는 소를 그날에 다 먹으려고 그러면 어떻게 먹어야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웃을 초청해야 됩니다. 야, 여러분 오십시오. 육백일 호도 오시고 육백삼 호도 오시고 육백이 호도 오시고 막, 막 그 층에 있는 사람들 다 오세요. 막, 막 먹습니다. 그래도 다 못 먹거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평소에 기분 나빴던 사람들까지 다 부르는 겁니다. 야, 그때 우리 싸웠지만 일단 먹고 보자. 다 부르는 겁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 이방인들, 고아들, 과부들, 나와 원수진 사람들 다 부르는 겁니다. 다 불러서 먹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악한 자아가 나는 이 제물을 곰팡이 피해서 버리면 버리지 저 인간하고는 절대 안 먹어. 그런 게 있잖아요. 절대 안 먹을 거야. 그러면 사흘까지 가잖아요. 그러면 그 제물은 가증하게 될 것이다. 가증하게 될 것이다. 가증하게 된다. 그 제물이 가증하게 됐다는 것은 너의 제사도 끝났어. 그 말입니다. 너 제사 안 받아. 그게 무슨 제사야. 그렇게 하는 거죠. 여기에 성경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입니다. 제가 본문 한번 올려드릴게요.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너희가 그렇게 너 그렇게 잘났어? 아이고 똑똑하네. 너 정말 깨끗하게 살았구나. 아이고 그래서 너는 너와 다른 거 너에게 기분 나쁘게 했던 사람들하고 같이 화목제물을 못 나눠 먹지. 니는 친한 사람들하고만 먹잖아. 어? 그게 신앙이 아니야. 너와 친한 사람들하고도 나눠 먹고 너와 다른 사람하고도 나눠 먹고 너하고 속이 뒤틀린 사람들하고도 나눠 먹어야 그 제물이 가증하게 안 되는 거야. 버티고 버티고 사흘까지 가면 그 제물은 가증하게 되어서 그 화목 제사는 그냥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평케 한다는 화목 제물에서 온 이 의미는 함께 한다는 것과 기쁨을 공유한다는 것의 의미가 있습니다. 함께하는 것, 공유하는 것. 여러분, 교회가 본회퍼, 여러분 요즘 뭐 나라가 어지러우니까 본회퍼를 많이 소환하는데, 독일의 행동하는 신학자 본회퍼, 히틀러와 맞서 싸우다가 히틀러가 죽기 얼마 전에 사형을 당했습니다. 본회퍼. 본회퍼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주신 것처럼 교회는 이제 이 세상을 위해서 모든 것을 내어놓아야 한다. 축적하는 것은 교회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축적하는 것은. 쌓아두고 모아두는 것은 하나님의 정신에 맞지 않다는 겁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나누고 내 감정도 나누고 물질도 나누고 시간도 나누고 다 고립돼 가지고 나는 나 혼자만, 내하고 틀어진 사람은 절대 안 볼 거야, 그런 게 있잖아요. 그건 화목제물이 No 됐다는 no. 그래서 그거는 <clears throat> 땅에서 매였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매인다. 땅에서 거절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거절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백날 기도해도 안 되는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엄청나게 공부를 하고 성경을 공부를 하고 엄청나게 많은 예배를 드려도 풀리, 인생이 풀리지 않는 것은 풀어야 될 것을 땅에서 풀지 않기 때문에 하늘에서도 안 풀리는 겁니다. 그래서 화평케 하는 것은 바로 그런 겁니다. 너는 이미 복인데 뭘 더 못하냐. 너는 이미 복이야. 너는 복인데 왜 그들을 초청하지 못하는 거야. 너는 이미 복인데 왜 공유하거나 기쁨을 함께하거나 하는 것을 하지 못하는 거야. 왜 너는 이미 복인데, 너는 모든 것에 원천된 하나님을 가졌는데 하나님보다 못한 모든 내 감정이 뒤틀린 자들을 왜 함께하지 못하는 거야. 그런 거죠. 그래서 화평케 한다 하는 말은 함께한다, 기쁨을 공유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복입니다. 복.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립니다. 무디, 디엘 무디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세상 사람들의 백 명 중에 한 명이 성경을 읽지만 구십구 명은 그리스도인을 읽는다 그랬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보고 있다는 겁니다. 딴 사람 비판할 시간에 딴 사람 사랑하고 딴 사람 비난할 시간에 내 것을 나누고 하는 이 화평케 하는 이 일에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쏟아야 됩니다. 그리고는 주님 앞에 다 빈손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두 손을 벌려서 나를 맞아주십니다. 주님 맞아줄 때 안아야 되잖아요. 딱 포근에 안겨야 되는데 내 손에 욕심이 가득하면 주님 손도 못 잡잖아요. 올라갈 때는 두 손을 다 펼쳐서 가는 겁니다. 다 나누고 다 소진하고 가는 겁니다. 화평케 하는 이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고, 찬양 들으면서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찬양 들으면서 오늘 하루 출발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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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